오토헤럴드 등호 김흥식 기자. 신형 미니 JCW 컨트리맨의 외관과 일부 추가 사양이 공개됐다. 삼 세대 미니 JCW 컨트리맨은 이전 세대보다 큰 차체의 공기저항 계수 영 점 이육 씨디로 낮추고 최대 삼백 마력의 출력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도달 시간을 오 점 사 초로 단축했다. 신형 미니 JCW 컨트리맨 최고 시속은 이백육십 킬로미터다. 사륜구동 시스템을 기본으로 하며 외관에는 칠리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와 블랙과 레드 그리고 화이트로 클래식한 감성과 함께 고성능 이미지를 강조했다. 레이싱에서 영감을 받은 배기 플랩 시스템의 강렬한 사운드가 실내에서 더욱 돋보이게 한 것도 특징이다. 외관은 더 대담하고 스포티한 모습으로 다듬어졌다. 전면은 라디에이터 그릴과 주변의 에어덕트를 최대화하고 반듯한 라인으로 균형과 와이드한 느낌을 강조했다. 세 개의 컬러를 조합해 새롭게 디자인한 JCW 로고가 있는 수평바와 윤곽이 뚜렷한 헤드라이트는 미니 JCW 컨트리맨이 크로스오버라는 점을 분명히 하는 요소다. C 필러 역시 새롭게 디자인됐으며 칠리 레드로 루프와 자연스럽게 연결돼 있으며 루프라인이 뒤쪽으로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어 전고와 전폭의 증대에서 날렵한 모습을 잃지 않았다. 후면에는 수직에 가깝게 디자인한 JCW 시그니처 모드 테일라이트가 적용됐다. 실내는 대시보드를 상단과 하단으로 분명하게 나누고 화려한 조명으로 고급스럽게 꾸몄다. 상부에는 미니를 상징하는 원형의 고해상도 올레드 디지털 스크린을 중심으로 수직으로 설계한 에어 덕트가 자리를 잡았다. 대시보드의 소재는 재활용 플라스틱이다. 이 열 거주 편의성에도 많은 신경을 썼다. 이 열 시트는 최대 십삼 센티미터 간격 조절이 가능하며 기본 사백육십 리터, 이 열 폴딩 시 최대 천사백오십 리터의 luggage 공간을 만들 수 있다. 신형 미니 JCW 컨트리맨에는 지능적인 안전운전 시스템을 지원하는 열두 개의 초음파 센서와 네 개의 surround view를 적용했다. 레벨 이 안전운전 보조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으며 고속도로에서는 최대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에서 일정한 시간 운전대를 손을 뗄 수도 있다.